안녕하세요. 2026년 2월 1일 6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1번 뉴스, 해외 IB들, 미국 기준금리 인하, 6월부터 연내 두 차례. 2번 뉴스, 오천피 훈풍, 선행지수 23년 만에 최고, 못 쫓아오는 동행지수. 3번 뉴스, 주식 불장에 코인은 찬바람, 업비트 세계 4 오른쪽 화살표 26위 뚝. 4번 뉴스, 코스닥, 썩은 상품, 퇴출의 속도, 파두 등 23곳 상폐 심사대로. 5번 뉴스, 박세리 김승수 결혼설은 가짜, 재력은 진짜, 스타 apostrophe S money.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6번 뉴스, 민간서도 30년 고정금리 주담대 나온다. 당국, 연내 도입 추진. 7번 뉴스, 자고나면 뛰는 대출금리, 우리 은 가산금리까지 최고 0.38%p 인상. 8번 뉴스, 크루그먼, 워시 연준의장 후보, 긴축 선호자 아냐, 정치 동물. 9번 뉴스, 반도체 빼면 제조업 생산 뒷걸음, 중기는 10년 만에 최대 감소. 10번 뉴스, 먹고 입는 건 줄였다. 거제외 소매 판매 4년째 감소, 역대 최장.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11번 뉴스, 올해 초에도 은행원 약 2,400명 짐 싸, 퇴직금 많게는 10억 원. 12번 뉴스, 최대이익 은행 임단협 타결, 최고 350% 상여에 1시간 단축근무. 13번 뉴스, 축의금 10만원도 부족? 강남 결혼식장 식대 9만원대 진입. 14번 뉴스, 지방 금융거점 구축 팔걷은 금융지주들, 정부 5극 3특 정책 발맞춤. 15번 뉴스, 올해 코스닥 지수 24% 껑충, 3천스닥 가능할까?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